아, 또 밤이었어. 뭐가 볼까? 프리즈머리가 삼지창. 아, 삼지창 써야겠다. 목소리가 너무 예쁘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목소리가 예쁘다니. 저 그런 소리 처음 들어봐요. <laughs> 처음 듣는다. 하시는 분들, 오이씨 깜짝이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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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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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너 왜 거기 있어? 가! 어서 오세요. 응, 뭐야? 사방산호. 말린 켈프 보우렁생이는 뭐야? 보우렁생이. 뭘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건? 아이고 언제 정리하니 이거. 아유 미쳐. 정리하기 너무 싫어. 보우렁생이가 뭔지 모르겠다. 보우렁생이가 뭐지? 좀 더 넓혀서 좀 이쪽으로 좀 거주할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이쪽에는 좀 나무랑 농장 같은 걸 하나 나을 것 같아. 응? 뭐가 잘 안 들려요? 아, 안 풀리는구만. <laughs> 죄송해요. 아! 아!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씨. 씨. 꺼져, 꺼져, 꺼져. 아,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안 먹어. 나 밥도 없어. 안 먹을 거야. 안 먹을 거야. 안 할 건데? 그냥 죽으면 안 될까? 아, 죽는 게 빠르겠어, 그냥. 다시 시작할래, 죽고.
나중에 좀.
Excuse me.
아, 또 나왔어, 이씨.
생각나서 또 왔어요.
저리가, 시키야. 아우씨. 내보내, 내보내, 내보내. 너도 가, 너도 가. 너도 가. 아, redstone. 다이아몬드. 야! 야! 어, 어. 이 여우새끼, 씨, 여우새끼, 이거, 씨. 야. 야, 어디가? 야. 아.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야, 너 일로 안 와? 야. 아, 씨. 야. 저 씨, 여우새끼 저거, 씨. 일로 안 와? 야씨. 이거 맞고 싶어, 이걸로? 야! 됐다, 야, 됐다. 이씨, 진짜. 인가요? 아, 누워, 누워, 누워. 미안해, 미안해, 누워. 주민인가 보다. 아니, 그건 줄 알았어. <laughs> 그거 뭐야. 걔 있잖아, 마법사. 그건 줄 알았어. 아우, 만났네, 얘네 둘이. 와우, 이건 어떻게 쓰는 걸까? 헉! 어떻게 쓰는 거야? 아, 조준을 한번 하고, 조준을 세게 한번 하고, 이렇게. 아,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나. 이거 나왔는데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없다니까. 아! 나는 왜 아직까지도 철곡괭이로 하고 있었는가? 나 너무 속상하잖아. 마크 원블럭 챌린지.
끝났습니다. 어헝헝. 다음에 다시 도전하든가 해야지. 이게 잘 모르니까 뭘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, 분명히 redstone이 많이 나온 이유는 자동농장 같은 거를 하라고 나온 것 같은데, 씨, 할 줄도 모르고. 아무튼 마크는 여기서 끝.